샬롬, 지심 정경호 목사입니다. 예, 어떻게 하루 또 의미 있는 시간들 여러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하루도 복된 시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1000번째 기도 제단 쌓기 기도의 이제 여덟 번째 시간을 우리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기로 원합니다. 오늘도 이제 오늘 시편 119편 15절로 18절의 말씀, 이제 오늘 내일까지 해서 마지막 또 살피게 될 건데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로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봉독해드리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 특별히 이제 그 주께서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라는 말씀이 아주 다가옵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야죠. 그러니까 우리의 육적인 눈으로 뭔가를 바라보면 하나님의 역사는 보이질 않습니다. 세상적인 생각으로 아니면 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모든 걸 바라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현실은 냉혹하고 도리어 우리에게 하나님이 때로는 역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영의 눈이 떠지게 되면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을 뵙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간구의 제목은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보는 눈을 열어주시고 주의 법도들을 우리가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주의 길들이 보여지게 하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meditation이라는 묵상이 뭡니까? 이제 그게 이제 읊조리는 거거든요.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겁니다. 마음의 소리로 읊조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릴 때 보여지는 겁니다.
말씀의 눈을 통해서 보는 거죠. 나의 삶이 보여지고, 나의 사역이 보여지고, 나의 가정이 보여지고, 그리고 민족을 향한 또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보여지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대하는 겁니다. 그 세계를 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눈을 열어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비전을 향해서 우리가 품음을 통해서 그 우리의 영혼이 즐거워할 수 있고, 그리고 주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겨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면 어떻게 말씀이 새겨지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서 말씀의 눈으로 모든 걸 바라볼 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걸, 아니 말씀이 세워지는 걸 보면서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말씀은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이건 놀라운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동행하여 주시는 겁니다. 임마누엘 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또 선포하시고, 여러분, 우리의 눈이 열리게 되면 우리가 무엇을 선포해야 할지 아는 겁니다. 아, 내가 이걸 선포해야 되겠구나. 그걸 아는 겁니다. 눈이 열리지 않으면, 믿음의 눈이 열리지 않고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으면 내가 뭘 선포해야 할지 무엇을 행해야 할지 전혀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뭐가 돼야 됩니까? 하나님, 나의 눈을, 내 눈을 열어주옵소서. 내가 주의 일하심을 배우기로 원하고 주님의 귀한 말씀의 사역을 감당하기로 원하고, 내가 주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로 원하고 기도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나이다. 그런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작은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릴 때요, 되새김할 때 영적인 눈이 떠진 사람은요, 그게 뭔지가 확실히 보이는 거예요. 놀라는 거죠. 작은 소리로 읊조렸을 뿐인데, 작은 소리로 주 앞에서 그 말씀을 바라볼 뿐인데 주의 길들이 확 보이는 거죠. 그 길을 보면서 우린 자유함을 느끼게 되고 감사함을 느끼게 되고 기쁨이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은 우리의 기도가 되는 겁니다. 말씀이 기도되어지는 것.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눈이 열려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눈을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의 눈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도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또 하나님의 그 비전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렇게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안이 열리면 하나님을 뵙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영적인 눈이라는 것은 우리의 일반적인 눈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자연 만물을 바라보고 햇볕을 보고 꽃을 보고 그런 것을 보는 게 아닌, 물론 이제 그건 보는 거지만 그와 동시에 그것을 초월해서 임하시는 하나님, 거기에서 깨달음을 주시고 의미를 주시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그 인도하심을 바라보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 하나님 어떻게 만납니까? 말씀으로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작은 소리를 엎드릴 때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마음을 주시는 거죠. 영감을 주시는 거죠. 또 어떤 감동을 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조금 어려운 말로 에너지야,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의 역사가 강력하게 우리 안에 충만으로 차고 넘치는 겁니다. 오늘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일천번째 제단 쌓기 기도의 8번째 시간으로 하나님 눈을 열어주소서, 이 제목 가지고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하심을 보여주옵소서. 또 여러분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여러분의 삶에 원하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옵소서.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내 가정을 지켜주시고 내 직장 속에서 비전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 내 육체의 질병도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중보 기도해야 할 사람들 놓고 기도하시고, 저도 기도하겠습니다만 샤마임 선교 영성 순례자 1기 20명이 모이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열정을 충성을 행할 자들을 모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2023년 순례자로 방문할 선교지를 허락하옵소서. 우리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걸어가기로 원합니다. 충분한 재정의 채워짐과 달란트의 사람들을 허락하소서. 이건 매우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 재정이 충분하게 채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돈이 없어서 물질이 없어서 선교를 못한다는 말이 없도록 하옵소서. 공동체로 우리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달란트의 사람을 허락하옵소서. 달란트의 사람들을 또한 허락하옵소서. 우리는 문화선교로 우리가 찬송을 준비하고 그 나라에 된 찬양을 준비하고 또 그들의 언어를 우리가 조금 연습하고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소양을 1년 동안 갖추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떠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선교 영성 공동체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1기, 2기, 3기 계속되어질 건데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들게 하시고 기도의 사람들이 모여들게 하시고 또 말씀의 사람들이 모여들게 하옵소서. 헌신자들이 생기게 하옵소서. 이 기도 제목 놓고 여러분 이 시간에 한 2, 3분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 밤에 이 시간에 이렇게 또 우리 일천재단 일천번째 재단 기도의 여덟 번째 시간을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의 법도들의 작은 말씀, 작은 소리로 말씀을 읊조릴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배웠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배웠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배웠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주의 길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주의하며 나갈 때 우리 안에 삶 속에 기쁨이 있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또 주 앞에 쓰임받는 거룩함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종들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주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레카스트 베리스 더레미아타스카스. 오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하심을 보이시옵소서. 샤마임 영성 선교 순례자 1기 20명이 모이게 하여 주옵소서. 2023년 순례자에서 방문할 선교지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 주여 충분한 재정과 달란트의 사람들을 허락하소서. 선교 영성 공동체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안에 아버지여 정말로 막혔던 모든 것들이 다 풀려지기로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가노니 막혔던 모든 것이 뚫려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가노니 어둠들은 다 물러갈지어다. 악한 영들은 물러갈지어다. 육체의 질병은 다 사라질지어다. 치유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에 응답이 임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가니 물러갈지어다. 뚫릴지어다. 돌파될지어다. 주여 우리 자신이 그렇게 주 앞에 쓰임받게 하시고 세움받게 하시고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영상으로 함께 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마리아 아고스타, obrigado. Nice to meet you. God bless you. 네. Thank you so much. 네. 이성윤 지사님 감사합니다. 유수법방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응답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영상으로 함께 하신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로 동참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놀라운 일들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영혼의 영적인 눈이 떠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또 다음에 일천번제 기도회 이제 9번째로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Have a good day. <laughs> Jesus bless 그 브라질리아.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샤마임 선교 영성 순례자 1기 세울 줄 믿습니다. 지금 글자가 하나 오타가 있는데 2024년입니다. 2024년을 향해서 2024년부터 시작되는 이 여정 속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happy day. <laughs> God bless you. Thank you.